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브리티시 오토 동대문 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막내 류익현 주임입니다.
야, 제가 이런 차까지 탈 줄, 그 사막의 롤스로이스라고 불리는 그 차 아닙니까? 나숙해지지 롤스로이스에서 컬리넌이 나오는 바람에.
네.
타이틀은 어떻게 됐죠 그러면?
어, 저희는 대체제가 없는 에스유브이라고.
어... 그러면은 요거 신차용 컨텐츠 하는 것처럼 이제 천 킬로미터 찍먹을 할 텐데 괜찮으신가요?
네.
시승차로 이렇게 타도?
아, 괜찮습니다.
어.
신사용님이라면 충분히 만 킬로 타셔도 돼요.
어, 그러면 한 일 년 정도.
<laughs>
<laughs>
동대문 전시장이 신규 전시장인데 많이들 모르세요. 강북권에서 저희 이제 모던 럭셔리라는 이제 타이틀로 좀 미니멀한 전시장으로 이제 지금 새롭게 출범을 했는데 많이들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열심히 잘 타고 반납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록스타입니다.
와이프입니다.
다시 돌아온 신차용 천 킬로미터 찍먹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요 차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p530 long wheelbase 모델입니다. 요거 조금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랜드로버에 레인지로버가 있고 디펜더가 있고 디스커버리가 있어요. 모델은 이렇게 세 가지고 레인지로버 안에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있고 벨라가 있고 이보크가 있는 거예요. 별개의 모델이 아니라 다 레인지로버 안에 속해 있는 모델인 거고, 그리고 디스커버리는 디스커버리랑 디스커버리 스포츠, 그리고 디펜더는 차의 길이에 따라서 인승에 따라서 백삼십, 백십, 구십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래서 이 지금 레인지로버 p530 같은 경우에는 이 랜드로버 브랜드 내에서 제일 상위 기함이라고 할 수 있죠. 오 세대 풀 체인지 모델이고, 변화된 점을 좀 살펴보자면은 딱 보면 어때요? 예쁘지?
어.
갖고 싶지? 되게 커. 되게 크고 엄청 대형 사이즈의 에스유브이인데 굉장히 유려하지 않아?
맞아.
그리고 약간 미래지향적이고 약간 그런 모습들이 보이지.
맞아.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 이유가 굉장히 매끈해요. 굴곡이 없어요. 굴곡이. 프론트 쪽에서도 이런 그릴이나 이 범퍼나 에어 덕트 부분까지 해가지고 한 라인으로 이어지는 요 유려한 라인. 그리고 옆쪽으로도 보시면은 캐릭터 라인 조 한 줄 이렇게 쫙 빼고는 아주 매끈합니다. 문짝에 보시면은 뭐가 하나 없어. 뭐가 없어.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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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검은 몰딩이 없지.
어, 어.
몰딩조차 없애면서 정말 매끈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보면은 너무너무 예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진짜 중후합니다. 중후해. 디자인이 정말 잘 빠졌어요. 이렇게 앞에는 그냥 평범한 에스유브이의 모습으로 가다가 뒤로 가면서 이렇게 살짝 좁아지면서 싹 하고 빠지는 저 테일 부분이 정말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거기다 이제 사 세대에서 오 세대로 넘어오면서 또 이제 한 번 더 정갈하게 다듬고 불필요한 부분을 되게 없애면서 고혹적인 그런 느낌이 나요. 요 가니쉬 부분, 측면의 가니쉬 부분이 또 독특한 디자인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되게 뜬금없이 들어간 것 같은데 정말 잘 어울립니다. 이게 뭐 어떤 기능을 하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아, 불도 안 나와?
불도 안 나와요. 그냥 가니쉬 하나 들어간 건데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느껴지고, 여기 보시면은 Autobiography라고 써져 있죠. 이번에 풀 체인지된 요 레인지로버는 Autobiography 단일 트림 하나로 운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캐릭터 라인이 쭉 이어지면서 오는 요 마지막에 있는 이 가니쉬. 얘도 문짝에 달려있는 거랑 마찬가지로 별다른 기능을 하진 않아요. 기능이 없지만 미적인 면을 위해서 들어가 있는 부분. 그리고 또 이제 이번 오 세대 풀 체인지 레인지로버의 가장 변화가 큰 부분. 와이프가 웃는 이유는 무언가 생각나기 때문입니다. 잘 보시면은 그분이 생각나요. 그리고 그분은 이미 이 레인지로버 이전에 미니에서 한번 등장하신 적이 있죠. 이 사 세대 모델도 요거랑 이제 쉐입은 되게 비슷해요. 아, 뒤쪽 진짜 잘 빠졌다. 근데 요, 좀 호불호가 갈려요. 좀 호불호가 갈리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그 유려한 라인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요게 지금 그냥 볼 때는 블랙 가니쉬 정도로 이제 보이지만 여기에 리어 램프, 이쪽에 방향 지시등이 들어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밝게 잘 보입니다. 하단 쪽으로 배기구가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좀 특이했던 게 위에 보시면은 이 샤크 안테나가 더블로 달려 있습니다.
나 몰랐어!
<laughs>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인치, 타이어 사이즈는 이팔오 사오 이이 앞뒤로 동일하고요. 스콜피온 제로 피렐리 타이어 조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솔린 모델입니다. 브이 팔 powertrain을 가지고 있고 이번 오 세대에 들어오면서 브이 팔 엔진을 비엠더블유랑 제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엠더블유 엔 육십삼 엔진이 들어가거든요. 사실상 이제 내연기관이 많이 좀 하락을 하는 추세고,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엔진을 개발을 하기보다는 비엠더블유와 제휴를 맺어가지고 단가는 낮추면서 조금 더 안정적인 성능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길을 찾아봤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그 엔진이 들어가면서 처음에 이제 시동을 걸거나 주행을 하거나 배기 사운드라든가 이런 게 살짝 이제 비엠더블유 익숙한 그 소리가 들려요. 개인적으로는 뭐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차의 가격, 오토바이오그래피 레인지로버 p530 long wheelbase 모델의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사운드 죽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주 익숙한 그 사운드, 비엠더블유의 팔기통 사운드가 실내로 들어오면은 굉장히 깜짝 놀랍니다. 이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요. 지금 이 가죽의 컬러, 이 조화로운 부분, 그리고 심지어는 여러분 이 위쪽에 루프 쪽까지 모두 다 가죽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과 우드, 곳곳에 이제 우드가 사용이 됐거든요. 여기도 우드가 사용이 됐고, 여기도 우드, 여기도 우드. 굉장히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도, 근데 왜 웃었어요?
아니, 너무 고급진데 얘 나오는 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다른 거 되게 천천히 나오면서 이거 되게 급하게 나오지 않았어?
약간, 약간 좀 그래요.
어.
이따가도 말씀을 드릴 건데 굉장히 좀 사소한 부분들에서 거슬리는 게 되게 많아요.
킹받게 하는 포인트가 있어.
어쨌든 이런 실내의 디자인, 소재 부분 정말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이 전면부에 보이시는 요 디스플레이 살짝 이제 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그냥 진짜 공중에 약간 떠 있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살짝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크게 그게 기능적으로 의미는 없지만 약간 이제 심미적인 부분에서 독특합니다. 좀 고급스럽고 럭셔리하고 이런 스티어링 휠 감촉 같은 것도 너무너무 좋아요. 정말 다 만족스러워요. 어쩜 이거를 깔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근데 깔 때가 있어요.
모두 다 이제 가죽이 사용이 됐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메리디안 스피커가 여기 들어가는데 요 부분이 하필이면 플라스틱이에요. 왜 그랬을까? 약간 뭐 S클래스의 부메스터라든가 고급 스피커가 들어가는 차량에서는 이런 부분들의 마감까지도 다 신경을 쓰거든요. 사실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기는 해요. 유엑스적인 부분, 이것도 이제 오 세대에 들어오면서 변화가 된 부분이라고는 하는데 디스플레이의 사용적인 부분 많이 좀 느려요. 답답할 정도로 약간 한국인 성향이 이제 빨리빨리 막 이런 게 좀 있으니까 답답한 부분. 요 차량은 이제 영국, 브리티시, 잉글랜드. 그래서 약간 이제 좀 신사적인 부분들이 있나 봐. 느긋하게 잘 기다려주고 음 뭐 그럴 수 있지, 요렇게 생각을 하는가 봐요. 요건 이제 개개인의 차이일 수도 있겠지만 조금 요 가격대의 차량을 샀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 기대치에 비하면 답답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아까 회장님이 말씀을 하시기도 했지만 이거는 모르겠어요. 이거 말하면은 나 좀 까일 것 같기는 한데 솔직한 느낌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정말 딱 타자마자 아 디자인, 아 가죽, 아 너무 예쁘다 막 이랬었는데 문 열리고 딱 닫혔어. 닫히면 ghost door, ghost door도 되고 시간이 지나면은 발판이 올라오거든요. 이 소리가 엄청나게 크게 들리는 거예요. 이거 맞아? 이렇게 실내를 고급스럽고 조용하게 만들어 놓고 여기 딱 타면은 굉장히 좀 처음에 적막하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이 헤드레스트 부분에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따로 이제 스피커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화 통화를 해도 이쪽에서 들리고 기본적으로 noise canceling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외부에서 들려오는 소음 이런 거에 상쇄되는 소리를 여기서 내줘요. 그런 기능들까지 들어가 있는 와중에 물음표를 띄우게 만드는 이런 모션들. 이, 이, 네.
<laughs>
뒷자리를 또 가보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뒤에 한번 또 가보도록 하죠. 자, 뒷자리. 어, 저는 개인적으로 뒷자리가 이 레인지로버의 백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뒤에가 앞에보다 훨씬 편하고 거주성도 진짜 좋고 너무너무 럭셔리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뒷자리도 물론 다 시트 조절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좌우 선택이 돼요. 요 좌우 선택이 뭐냐? 좌우를 전부 다 여기서 컨트롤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앞에도 역시나 이제 디스플레이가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상석이죠, 상석. 진짜 리얼 회장님 자리. 조수석을 앞으로 쭉 당긴 다음에 발판이 내려오면서 reclining 기능까지 정말 좋아요. 너무너무 럭셔리하고 편하고 더할 나위 없다. 근데
약간 덜덜거려, 애들이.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요거까지 좋아. 요거까지는 내가 아 괜찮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자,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요거 뭔지 아세요? 컵 홀더. 여러분, 컵 홀더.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이것도 럭셔리의 한 부분인가? 문제는 소리 들리십니까?
여기서 전 제일 충격받았어요. 컵홀더 그냥 만들어주면 되는데 무려 전자식으로 넣어놨는데 심지어 모터소리가 커. 아, 저는 진짜 이해할 수 없는 부분 중에 하나였어요. 이게 모든 거를 이제 전자식으로 만들어 놓은 것 중에서 조작을 하면은 전동 모터의 사운드들이 아 상당히 좀 거슬려요. 사실 이거는 근데 개개인의 차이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요런 게 불만스러운 사람들은 저처럼 진짜 한없이 불만스러울 거고, 무던한 사람들은 이게 뭐가 중요해, 전자식으로 넣어주고 럭셔리하게 움직이면 그걸로 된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쨌든 나는 거슬린다, 별로다. <laughs> 이제 그러면 뒤에 트렁크 굉장히 넓은 상하단이 분리된 테일게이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와, 와. 오, 오,
여기에 이렇게 걸터 앉아서, 아, 지금은 좀 형편없지만 바다 같은 거 이제 보면서 커피 한잔 하고 엄청 좋죠?
오. 짱 좋다.
어, 진짜 좋아요.
어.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또 역시나 이제 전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전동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리프트 올라가요.
오, 올라간다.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이거 엄청 많이 올라가더라고. 아까 보면은 밑에 머플러가 이렇게 꺾여가지고 수도꼭지로 바닥을 향하고 있었잖아요. 이게 머플러가 뒤로 뽑아져 나와 있으면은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여기 엄청 뜨거워요.
아,
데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맞네.
그런 거를 고려해가지고 다 설계가 됐다. 엄청 올라왔거든요. 여기서 차고를 이제 내린다. 이게 아까는 여기 진짜 머리도 하나 들어갈 정도였는데 많이 내려갔죠. 그래서 뒷자리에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쉬고 여유를 만끽하고 즐길 수가 있다. 최고.
바닷가 가자, 바닷가.
집에 가야지. 무슨 소리야. 이래야지. 일어나세요. 나와요.
아, 이거 너무 좋아.
아, 빨리 내려놔세요. 되게 식상한 표현이에요. 레인지로버를 표현을 하면서 구름 위를 달려가는 기분이다. 요거는 굉장히 좀 식상한 표현인데 그 표현이 딱 맞습니다. 정말 높은 완성도의 이런 주행 질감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까!
어우.
요 차가 지금 이 점 칠 톤 가까이 됩니다. 근데 지금 요 엔 육십삼 브이 팔 엔진이 들어가면서 오백 마력대, 칠십 토크대 굉장히 엄청난 고출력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오.
지금 풀악셀 밟은 것도 아니에요. 실제로 제원상 측정되어 있는 제로백이 사 점 육 초. 굉장합니다. 진짜 이 이 점 칠 톤의 차량이 이런 파워풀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크고 우람하고 마치 요트와 같은 이런 차를 타고 가고 있으면서도 둔하다거나, 회장님께서 했던 거 있죠? 산타페를 타시면서 하셨던 바로 그 표현, 다시 한번 해주시죠.
와, 와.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는단 말이죠. 제가 이렇게 큰 차들을 그닥 이제 선호하지 않는 이유는 물론 이런 움직임적인 부분, 주행에서의 빠릿빠릿한 움직임이 없는 것도 맞지만 이런 도심 주행에서 아니면 주차를 할 때 굉장히 불편한 부분들이 많아요. 사실 뭐 이 차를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이제 주차장도 넓고 막 이렇게 여유롭게 이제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겠지만 저는 약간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 점에서 이제 큰 차를 싫어하는데 얘는 그 크기가 절반 정도 작아졌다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운전이 매우 매우 쉽습니다. 칠 도가량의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의 조작감 같은 것도 무겁진 않은데 가볍지도 않은데 아 정말 이 차랑 딱 잘 어울려. 유턴을 할 때라든가 후진 주차를 할 때라든가 쉬워요. 되게 커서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제가 이 에스컬레이드를 운전을 했을 때는 엄청 부담스럽고 진짜 이 차가 너무 크니까 막 그걸 신경도 너무 많이 쓰고, 얘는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쉽단 말이에요. 운전 자체가 너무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운전자의 피로도를 굉장히 많이 덜어줄 수 있는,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이 시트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냥 딱 문을 열고 얘를 보잖아요. 그 두께가, 그 덩치가 정말 무슨 안마의자를 보는 것 같아요. 진짜 크거든요. 두툼하고. 그래서 이 착좌감이라든가 저세상의 것입니다. 다만 이제 제 기준에서 아쉬운 거는, 저는 항상 이제 낮은 차를 좋아하고 스포츠한 성향의 시트 포지션을 좋아하기 때문에 요 지금 포지션은 저한테 굉장히 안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진짜 불편했거든요. 내가 평소에 운전하던 그 포지션이랑 다르니까 나한테 맞는 포지션을 찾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 근데 지금 약 한 천 킬로미터 정도를 이제 주행을 하면서 점점 점점 익숙해지니까 이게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이 시트에 내 몸이 맞춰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뒤로부터는 정말 편합니다. 근데 그런 것들과는 이제 상반되게 개인적으로는 엄청 기대가 컸어요. 너무 오래전부터 에스유브이 하면 랜드로버, 사막 위의 롤스로이스 추대받던 게 있었잖아요. 너무 기대치가 높았나? 딱 탔을 때 아까 말했던 것처럼 되게 럭셔리한데 막 이런 소리들 들려오는 것들, 이런 게 좀 많이 불편했고, 그리고 이런 주행에 있어서도 부드럽긴 해요. 너무너무 부드러운데 제가 정말 그 에스유브이에서 싫어하는 그 느낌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너무 이제 높고 에어 서스펜션에 몰랑몰랑한 느낌, 일상적인 주행에서의 승차감 같은 거는 뭐 너무 좋아요. 이런 요철 구간 지나갈 때도 아, 음, 너무 좋은데 어 내가 기대했던 것만큼은 미치지 못하는 것 같은데, 사실 이거 비교하면 저 또 까일 것 같거든요. 대차게 까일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에스유브이와 세단의 차이를 감안을 하더라도 지구공이 더 좋아요. 네.
감당 가능하시겠습니까?
감당 안 될 것 같은데.
누군가는 이런 움직임을 승차감이 편하다고 생각을 할 거고, 누군가는 너무 꿀렁어서 오히려 속이 안 좋고 불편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포인트가 뭐냐면은 이렇게 차고가 높고 울렁울렁 하는 차들은 살짝 이렇게 좀 타격을 주면은 이게 한 템포씩 느리게 반응해서 쫓아와요, 차체가. 그런 게 저한테는 불편함으로 다가오는 거죠. 주행 자체에 있어서는 괜찮아요. 울리불리한 데를 가도 진짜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정말 제가 깜짝 놀랐던 거는 우연히 이제 비포장 도로를 이 한쪽 바퀴만 걸쳐서 가는 구간이 있었어요. 근데 이 왼쪽이랑 오른쪽에 차이가 없는 거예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이거구나. 그 정도로 진짜 완성도 높은 승차감을 보여주는데 반해 요 에스유브이라는 대형 에스유브이라는 카테고리에서 오는 움직임에 대한 불편함은 나로서는 어쩔 수가 없다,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정숙성에 대해서도 좀 <laughs> 얘기를 하고 싶은, 아, 또 깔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이거. 오늘 신차용 마감하는 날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noise cancelling도 들어가고 탔을 때 아, 우리 집보다 좋다, 그 정도로 말할 수 있, 있는데 속도를 좀 높여서 점점 이제 고속으로 갈수록 시끄러워져요. 어, 내가 이억 삼천짜리 차를 타고 백이십, 백삼십 정도로 고속도로를 주행을 하는데 이렇게 소리가 들어온다고? 풍절음 바람 소리가 들어오고 이 정도로 시끄럽다고? 하면은 저는 사실 이해가 잘 안 될 것 같거든요. 대차게 까일 것 같아서 조심히 좀 조용조용하게 말했는데 너무 이제 기대치가 높았던 탓에 불만족스러운 부분들이 저한테는 또 두각이 됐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다이나믹 아이라고 있거든요. 얘를 누르면 individual 설정이 좀 가능하고 엔진, 스티어링, 미션, 서스펜션, 다이나믹과 컴포트로 조절이 가능하고, 밑에 보시면 놀랍게도 스톱워치와 랩 타임 체크기와 G미터, G값을 표시해주는 그래프. 이건 뭐냐? 이 차로 스포츠 주행도 해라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까 제가 미실형 옛길을 winding을 조금 타봤어요. 물론 재미를 느낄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생각했던 기대치 이상의 움직임을 좀 보여줬거든요. 이렇게 놓으면 다이내믹이 지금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기어 노브를 아래로 살짝 내리면 S로 들어가요. S 모드를 놓고 달리면은 엄청나게 이제 그 갭이 크진 않아요. 갭이 크진 않지만 충분히 스포츠한 성향을 좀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짜 주체할 수 없는 이 브이 팔 엔진의 그런 질감을 아주 제대로 느껴볼 수 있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이 차가 이제 밖에서 보면은 굉장히 육중하잖아요. 악셀을 지그시 눌러 밟으면은 뒤에가 착 낮아지고 앞에가 착 들어 올리면서 무앙하고 나가는, 이거를 밖에서 보면은 그 포스가 진짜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요 차가 정말 제가 그 어떤 차를 탔을 때보다도 승하차감이 정말 지려요.
어, 이건 진짜 인정.
이런 단점들, 제가 말했던 그런 사소한 단점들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싹 다 상쇄가 됩니다. 그치? 이게 내 차지. 그 만족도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디자인적인 부분, 심미적인 곳에서부터 오는 그 만족도, 그거를 굉장히 잘 자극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차장에서 저 멀리 차도 더 크잖아요. 이 전고가 이 미터입니다. 이 미터. 존재감이 굉장해요. 거기다 이제 롱 휠베이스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톡 튀어나와 있어요. 그러면 멀리서도 그치, 저거 내 차지. 기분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외적인 멋을 좀 중요시하는 사람이라면 이 차는 만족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정말 하나하나 정말 세세하게 다 따지고 들어가는 그런 깐깐한 사람이다, 조금 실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 차를 타고서는 충분한 출력과 충분한 움직임이 받쳐주기는 하지만 굳이 그렇게 운전할 필요가 없다. 이런 여유를 즐기면서 나는 이런 차 타. 기분이 좋아. 이런 차를 내가 소유를 하고 있어. 거기서 오는 만족감, 그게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가치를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면 그 딜러님이 하신 말이 맞았네.
어, 그 딜러님이 <laughs> 저한테 처음에 이제 차를 주기 전에 그 말을 했어요. 분명히 짜증나는 부분이 조금 조금씩 있을 거다. 근데 사람들이 이 차를 왜 타는지 너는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 말이 정말 사실이에요. 드림 카로 삼을 수 있겠구나를 정말 느꼈어요. 어, 랜드로버를 타는 사람들끼리는 지나가다가 인사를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아침에 서비스 센터에서 인사를 했기 때문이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 약간 꼬리표처럼 붙어 다니는 차란 말이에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랜드로버를 들어봤다, 좀 찾아봤다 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그래도 여전히 많이 팔리고 많은 사람들이 타려고 드림 카라고 삼고 이러는 이유가 타보니까 알겠어요. 아 진짜 하나하나씩 다 따져보면은 아 좀 짜증나는데? <laughs> 타보니까 알겠어. 어, 뭐 계속 타고 싶어. 진짜 신기한 차예요. 제가 타봤던 차들 중에서 아 너무 신기한 차야 이거는 진짜. 다른 영역대입니다. 제가 요즘 이제 신차용을 하면서 천 킬로미터 가까이 이제 계속 타고 있잖아요. 그럼 진짜 내가 몰랐던 부분들이 보이고 내가 정말 이 차의 오너였으면 보일 만한 것들이 보이면서 되게 차마다의 그런 성향도 다르고 특징도 다르고 무슨 생각을 하고 만들었을까라는 게 되게 엄청나게 많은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이 차도 저는 에스유브이를 싫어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타고 싶은 차고 왜 사는지도 알 것 같고 이억 삼천이라는 가격이 내가 여유만 있으면 아깝지 않을 것 같고 그런 생각이 좀 든단 말이에요. 사실 요즘 모든 브랜드에서 에스유브이에 약간 사활을 걸고 있잖아요. 벤틀리도 그렇고 람보르기니도 그렇고 심지어 페라리도 스스로는 에스유브이라고 하지 않지만 에스유브이가 나왔고 롤스로이스도 나왔고 모든 브랜드가 에스유브이를 다 만들어요. 얘 입지가 줄어들 줄 알았으나 전혀 그러지 않고 여전히 잘 살아남아 있다. 그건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인정을 합니다. 그 헤리티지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따지고 보면은 벤테이가 뭐 한 사억 정도 하죠. 뭐 우루스 사억 하죠. 어찌 보면 얘는 가성비예요. 어찌 보면은 이 급의 이 럭셔리함을 갖추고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다? 얘는 정말 가성비가 넘치는 차인 거예요.
와이프 이제 드림 카 좀 바뀌려고 해.
안 돼요. 탈 때마다 이렇게 드림 카가 무슨 바람에 갈대 넘어가듯이 이렇게 바뀌어요. 사실 일반적으로 이 차를 이제 접하기가 쉽지 않은 차기는 하잖아요. 그래서 그 느낌들이 좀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 어쨌든 저희는 또 이 차를 반납하러 처음에 만났던 딜러분을 찾아가야 되는데 내리기 싫어요.
내리기 싫어요. 또 타고 싶어요.
또 타고 싶어요. 다음 차는 디펜더로? <laughs>